이규제 작가는 평소 작품 활동을 하며 재미와 새로움을 느끼고 싶어 했습니다. 작가는 미술전을 관람하는 모든 이들이 미술전에 대한 딱딱함과 무거움을 버리고 재미를 느낄 수 있는 작품 활동을 하고 싶다고 했습니다. 작가의 자화상을 보면 처음엔 선으로만 표현하던 작품에서 점점 채색을 더하고 새로운 작품이 되어가는 과정이 작가에게는 즐거움이었으며 작품을 관람하는 모든 이들도 이러한 즐거움을 함께 느꼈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이규제 작가의 작품은 검은 선을 사용하여 작품들의 색감이 돋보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대비되는 색과 강렬한 색을 사용하여 작품을 표현한 것을 볼 수 있는데 그중 파울 클레이의 작품을 보고 색지를 사용한 검은 선으로 작품의 느낌을 살리려는 새로운 시도를 했습니다.